안녕하세요. 라메다 앰버서더 주우주입니다. 라메다는 자전거 의류 시장에서 거품을 뺀 가격으로 각광받고 있는 브랜드예요. 라메다와 함께 하신다면 후회 없는 합리적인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2024년도부터는 본격적으로 여러 디자인과 색의 옷을 런칭하고 있으니 기호에 맞게 즐기실 수 있답니다. 플라타너스 길이 유명한 김제에 갔다가 뚝방길에서 한 바퀴 구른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넘어지는 순간 몸이 붕 떠 한 바퀴 굴렀답니다. 다행히도 조금 긁힌 것 이외에는 크게 다친 곳이 없었어요. 집에 와서 고프로를 확인한 순간 넘어지는 장면이 제대로 찍혀서 더 웃겼답니다. 일부러 찍으려도 해도 못 찍을 장면이었어요. 그 순간을 기록했다는 점이 제가 자전거를 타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이에요. 그 후부터는 원래도 느리게 타긴 하지만 속도에 욕심내지 않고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안전하게 타는 걸 목표로 타고 있어요. 즐거움이죠. 운동의 필요성을 느끼고 헬스, 필라테스, 요가 등 다양한 종류들의 운동들을 해왔는데 할 때마다 피곤하고 귀찮았어요. 하지만 자전거를 타면서 자연을 느끼고 힐링하며 즐겁게 운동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타고 체력이 늘어 평일에 일할 때 덜 피곤하다는 점, 주 5일을 야근하면서 일해도 주말에 자전거 타기 위해선 새벽에 일어난답니다. 자전거 타는 분들은 저와 같은 마음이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역시 안목이 좋으시네요. 라메다 홈페이지에 각양각색의 다양한 디자인들의 옷이 있으니 들어오시면 저절로 구매하고 있는 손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시즌온의 계절이 왔습니다. 봄 타지 말고 라메다와 함께 자전거 타며 안전하게 라이딩해요.